정부 정권 이후 계엄 선포한 헌정사상 첫 대통령이었는데 아직 스스로 자유민주주의라 생각하십니까?
국민에게 하실 말씀
정부 정권 이후 계엄 선포한 헌정사상 첫 대통령이었는데 아직 스스로 자유민주주의라 생각하십니까?
국민에게 하실 말씀.
이 밖에도 반대편은 강력하지만 단결하며 승리할 수 있다. 청년 세대가 다시 한번 함께해달라는 등 사실상 선거운동에 본격적으로 나섰다는 해석이 나옵니다. 위헌 위법한 12.3 비상계엄에 대한 반성과 사죄는 이번에도 없었습니다. 파면된 내란 우두머리 혐의 피의자가 문제없이 임기를 마친 원로 행세를 하는 모습에 당 안팎의 비판이 쏟아졌습니다. 자유와 법치에 심각한 손상을 끼친 장본인이 자유민주주의 수호 등을 언급할 자격이 있냐는 겁니다. 육선의 조경태 의원은 그 입 다물기 바란다. 가만히 있는 게 도와주는 거다. 빨리 출당시키던지 정리해야 한다고 원색적으로 비난했습니다.